아, 나 긴장됐어. 네, 아, 날씨 좋은 이날 금강보행교에 왔습니다. 이제 없어졌어요. 여기 두 명이 이제 없어졌어요.
아니, 지금 촬영 시간 지났는데 왜 아직까지 안 와요?
그러니까 인사 이동이 있었겠죠. 인사 신처니까.
안녕하세요.
어?
아, 네, 안녕하세요.
누가 종현이가 아니잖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종현이가 출장을 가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인사혁신처 대변인실 박재현이라고 합니다.
이제 교체죠. 이제 MC 교체.
아, 벌써 교체된 건가요?
이 자리를 좀 노리고자.
인사처 사랑합니다.
아, 너무 재미가 없으시더라고.
이거 혼자 미용실 갔다 오고 막.
아, 이제 한 명 또 안 하는데? 어, 뭐야, 저기 반지는.
이거 뭐야?
<laughs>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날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오늘은 내가 1등 할 거야. 내가 1등 할 거야. 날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요즘에 우리 부처인사이드 <laughs> 오늘 큰일 났다.
다시 해.
<laughs> 발음 안 된다.
오늘의 주제는 행복청입니다.
그러면은 어김없이 오늘도 선생님을 한번 전지현처럼. 현우야. 선생님 어디 있어요?
오늘 수업을 맡게 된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최이탁.
윤신혜입니다.
멋지다. 행복해지네요. 행복청에 와서.
행복청 하면은
<laughs> 올라갔다 오셨대요.
행복청 하면은 행복지수가 굉장히 높을 것 같은데 행복청 뭐 하는 곳이에요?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의 준말이고요. 수도권의 과밀화로 인한 문제점을 해소하고 국가균형 발전을 선도하기 위한 목적으로 세종시 일원의 행정중심 복합도시, 줄여서 행복도시를 건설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럼 이 도시를 계획을 하시는 거군요.
2006년에 개청하였고요. 중앙행정 기능을 중심으로 도시행정, 교육연구, 그리고 의료, 도시계획과 그리고 건설 여러 가지 일을 이렇게 총괄하는 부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종시랑도 같이 협업이 굉장히 많겠네요.
예, 저희 도시건설을 저희 청에서 담당하고 있으니 건설한 후에 이런 기반시설이나 다리 같은 것들은 기반시설이지 않습니까? 요거의 관리청은 세종시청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시로 이제 그 재산을 이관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근데 이제 뭐 근본적인 질문은 좀 하나. 행복청 다니시면서 행복하시죠?
네, 행복합니다.
네, 행복합니다.
행복청에는 왜 오셨어요?
이 도시건설에 관련돼 있는 전공을 공부를 했어서 제 전공을 그나마 조금 활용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왜 오셨어요?
이따가 탈출했는데 이거는 나가면 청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오기 전에 두 분 계신 곳을 좀 찾아봤는데 한 분이 인니 뭐
네네. 아, 제가 있는 곳이 대외 인니협력팀인데요. 인니가 인도네시아의 준말이고요. 국제협력 업무들 하는 곳입니다.
그럼 행복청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이 세종시 관련해서만 하는 줄 알았더니
수도권 과밀화 문제를 해소하면서 행복도시를 건설하고 있는데 이런 노하우를 다른 나라와 이제 공유하면서 저희 기업의 진출을 돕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종시 관련돼서도 하시고,
네, 정확히 세종시와 행복도시는 조금 이렇게 다른데요. 뭐라고 해야 되냐?
<laughs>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세종시는 남북으로 좀 긴 형상입니다. 그중에 남쪽에 걸쳐서 환형으로 만들어져 있는 도시가 바로 행복도시고요. 쉽게 말하면 세종시의 신도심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도시가 중앙 녹지 공간을 비워두고 환상형, 이렇게 링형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응다리라는 별칭도 저희가 공모를 통해서 만들어졌는데 이 모양을 잘 나타내는 이름이라서 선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인터넷에서 제가 봤는데 그 이응다리가 제일 비효율적인 다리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게 직선으로 오면 되는데 이렇게 굳이 이렇게 동그랗게.
직선으로 다니실 다리는 양쪽에 다른 다리들이 있고 이 다리는 이제 도보 전용 그리고 자전거 전용으로 시민들의 여가 생활을 위한 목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응이니까 동그라미니까 항상 긍정적인 이미지가 될 것 같아.
여기 차도 다닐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동그랗게.
보행교라고.
보행.
<laughs> 보행의 뜻을 몰라.
보행. 아.
그러면 시민들의 반응은 어때요?
반응은 아주 폭발적이고요. 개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녀가시고 그리고 사진 찍기도 굉장히 좋으셔서요. 여기서 이렇게 멋있는 야경 사진 찍어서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럼 약간 여기가 그러면 핫플이네요. Hot place.
네, 세종시 핫플이고 저희가 이제 세종시의 랜드마크로 좀 밀고 있는 곳입니다.
이게 한 바퀴 쭉 돌면은 한 몇 분 정도 걸려요?
총 둘레가 1446m고요. 이게 사람 다리 길이 따라 좀 다르겠지만. <laughs> 네.
저희 선생님들 기준으로는 한 30분이면 되고.
네, 제 기준으로는 한 30분이면 한 바퀴 돌고 한 40분 정도 예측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시합 한번 어떻게. 하지 마. 미안해. <laughs> 하지 마 이러잖아. 하지 마.
하지망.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갈 만한
시민들이 많이 찾는 공간으로 하면 대표적으로 세종호수공원이 있습니다. 금강물을 길어다가 호수를 만든 인공호수공원입니다. 공원 안에는 그 어린이들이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놀이터나 그 인공 해변도 있고요. 산책할 수 있는 나무길, 숲길 같은 것들도 있어서 주말에 가시면은 그 가족 단위로 여가를 즐기시러 많이들 나오시는데요.
이건 민원인데요.
네.
예전에 텐트 치게 해줬었거든요.
예.
지금은 텐트도 못 치고 파라솔도 못 치고, 근데 거기 그늘이 없어요.
일단 아직은 나무가 많이 자라지 못했기 때문에 좀 그늘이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텐트랑 차양막 같은 것들은 조금 자제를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혹시 데려가도 되나요?
예, 반려동물과 같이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다만 이용하실 때 목줄을 사용을 하시거나 배변 처리하는 에티켓 등은 좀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혹시 뭐 골룸을 데리고 와도 되나요?
<laughs> 가능하시죠?
반려 골룸.
반려 골룸. 내가 텐트를 쳤어, 뭘 했어.
배변 처리 그러면
배면 처리 확실합니다.
중앙공원 근데 어디 있어요?
그게 호수공원 바로.
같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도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조성을 따로 했기 때문에 일단 공원에 분리해서 부르기는 하는데
애기들 데리고 오기 괜찮은 것 같아요.
애 데리고 가보셨어요?
수목원 있는 데랑 호수공원이랑 이런 데는 이제 좀 거의 주마다 자주
그 애기들이 뛰어놀 수 있는 놀이터 공간들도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한 2년 정도는 코로나 때문에 거기 좀 활성이 안 돼 있던 것 같은데 이제 뭐 좀 기대해 볼 만 하겠죠?
올 10월에는 세종축제도 열리게 될 계획이고요. 정원산업박람회가 열릴 계획이라고 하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 산업과 관련돼 있는 또 그런 공간들이 있나요?
어울림 정원이라는 정원이 마련이 돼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24절기 중에 12절기를 모티브로 해서 정원마당들을 좀 조성을 해놨습니다.
어울림공원의 약간 특징 같은 거가 뭐 또 딱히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어울림 정원, 네, 어울림 정원에 12절기를
보이지 않는 벽이 이렇게 있는.
여기가 좀 연식이 높습니다.
저희가 이제 벌칙을 정하고서 갈 건데요.
생각나는 거 있으시면은
참고로 오늘이 볼룸이었으니까.
너무 많냐?
너무 많냐?
이렇게.
아, 팬사인회 세다.
팬사인회.
아, 그게 자, 꼴등이 한 명 지목해서 같이 가자. 여기 계신 분들 다 포함이에요. 스태프들 웃지 마. 스태프들도 마찬가지예요.
3부는 자전거 전용도로, 4부는
질문 한번 한번 다시.
계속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
아니 진심?
왜요? 저희가 지금 상부에 몇 시간째 있는데.
보드판에 12절기 중에 3개만 적어주세요.
네?
아니 12절기가 있다는 거는 들었는데 거기에 대한
그냥 상식 문제입니다. 100일 이러잖아요.
아, 핸드폰
검색하는 거야.
아니.
공개 안 했어요.
뭐야?
경치 개구리가 깨어나는
이런 상식까지 알아야 돼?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 있었는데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의 개청 연도는 정답은 2006년입니다.
이겼다!
네,
돌려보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세게 세게. 옳지. 가자 가자.
지목 다 포함이에요.
다 포함이야. 여기 스태프들 다 포함이에요. 피디님, 난 피디님이 됐으면 좋겠는데? 여보세요?
감독님들 어때요?
됐어, 있어. 자, 촬영 중이야.
현아 축하해.
축하해.
축하해요.
한 명 선택해야 돼.
나는 형이지.
<laughs> 야,
다들 어떠셨어요?
행복해지는 시간이었어요.
행복해지는
행복합니다.
세종에 놀러 갈 때가 이렇게 많은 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제가 처음 왔을 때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도시 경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좀 새롭기도 하고 벅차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참 공무원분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정말 열심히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청 분들 덕분에 세종시에서도 좋은 이런 환경이나 놀이터 이런 것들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행복청 유튜브 홍보해도 돼요, 그러면?
네, 하셔야죠.
<laughs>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은 저희 행복청 유튜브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